안녕하십니까, 만윤식입니다. 지금 여기는 남양주고요. 남양주 진접인데 오늘도 그 우거지 싣고 올라왔거든요. 이제 하차를 했는데 진짜 짐이 없어서 너무 없어. 수작업짐 <laughs> 기피하지만 수작업짐을 잡았습니다. 이 프라이팬 박스래요. 아마 겁나 무거울 것 같거든요. 들기 싫은데 어쩔 수 없습니다. 빈차로 또 내려갈 수가 없어가지고. 요 근래 짐 없어가지고서 빈차로 내려간 적이 몇 번 있단 말이죠. 매출에 심각한 타격이 있지만 골라 잡을 수가 없는 시대예요. 저 들어왔는데 167박스래. 내일 충주에 체육관 있거든요. 거기 무슨 행사를 하는 것 같아. 일단 지금 점심시간 걸릴 것 같긴 한데 전화해봐가지고서 점심시간 걸린다 그러면 저도 밥 먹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뀌어라, 바뀌어라. 아, 쎄하다.
잠시 후 서울 퇴계원 방면 비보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좌회전입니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목적지 주변입니다.
버스가 너무 이쪽으로 붙었는데.
일로 들어가라니.
잠시 후 목적지 주변입니다.
예, 사장님, 여기 그 근처 왔는데 일로 들어와야 돼요? 차 혹시 보이세요 지금? 예, 안쪽으로 들어가라고 해서 내비가 길가에 있는 거야, 앞쪽으로? 아, 내비가 그 뒷길 골목길을 알려줘가지고. 아, 앞쪽에 그 대로변 쪽에 있는 건가요? 아, 알겠습니다. 돌아갈게요. 아씨, 아닌 것 같았어.
약 500m 신호위반과 30km 단속 구간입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우측 방향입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대로변 여기 서 있는데 그 상호가 어떻게 되나요? 거기? 차 안 보이시죠 혹시? 녹색깔인데 그 타이어 가게 있는데 여기 서 있거든요. 아, 일로 쭉 올라가면 될까요? 남도전기 방면으로 올라가란 말씀이신 거죠? 예, 사장님, 여기 주소 잘못 넣어주셔가지고서 엄청 헤맸네. 아, 알겠습니다.
도착했습니다.
아, 느낌이 이상하더라. 어쩐지 이상하다 했어. 길이 오동차 들어가기에 충분하다고 했는데 너무 좁은 거야. 아, 이상하다 이러면서 왔는데 대로변이라 그래가지고서 아무 생각도 없었네. 아이고. 여기 진접이 되게 크네, 생각보다. 10km거든요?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여기서 끝과 끝이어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엄청 넓은데 진접은? 공교롭게도 여기도 타이어 가게가 있었어. 아, 저거네. 완전 큰 저 물류창고. 야, 이 사람도 웃기겠다. 저렇게 큰 게 안 보인다고 그러니까. <laughs> 대문짝만 하겠는데, 저기 물류창고가? 어이가 없었겠어. 저 큰 게 안 보인다 그러니까. 당연하지. 딴 데가 있는데 보이겠어?
이거 봐. 이 대문짝만하게 돼 있는 이 공장 안 보인다니까 얼마나 어이없었겠어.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아, 요건가 보다. 박스 쌓아놓은 거 보니까. 상차 완료했습니다. 새마을금고네? 집에 있는 새마을금고가 여보 내일 행사하나봐요. 그래서 뭐 총회한다고 거기서 이제 프라이팬 나눠주나봐. 그래서 집에 왔고요. 내일 요 하차하는 영상 마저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차하러 이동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턱이 있습니다.
딱 예상한 시간 걸렸네요. 30분 정도 걸릴 것 같다는데. 네, 무사히 하차하고 나서 나왔습니다. 아, 아침부터 운동했더니 이거 땀이 좀 나는걸? 어디 가냐고요? 또 우거지 실러 갑니다. 아, 커피 맛있는데? 오늘 싱크대라고 하는데 싱크대가 아니고 그냥 가구인데? 그냥 가구고 여기 내일 발전소 간대요. 한전인가? <laughs> 한전인지 모르겠습니다. 음성 쪽에 내려가는 건데 지금 상차 대기하고 있고요. 일단 상차하는 거 마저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상차하고 있습니다. 야, 한 차 가득 실었네. 한 차 가득 실었어. 아, 상하차 이거 다 해주신다는데 보통 가구 요거 실는데 보면은 본인들이 직접 상차하고 나서 직접 그쪽 이제 현장 가가지고서 다 설치까지 하는 것까지 해서 하는 데가 많더라고요. 물론 가구만 이렇게 보내는 데도 있는데 이제 가구를 실어서 직접 다음날 이제 공사 현장이라고 할까요? 그 현장 가가지고 직접 내려가지고서 납품하는 것까지 이렇게 하시던데, 야, 진짜 힘들 것 같아. 아, 근데 <laughs> 상차가 너무 오래 걸렸어. 아까 보신 것처럼 진짜 한 차 가득 실었거든요, 지금. 나 이렇게 가득 실은 건 또 처음이네. 그리고 이렇게 가득 실었을 때는 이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러다가 자빠질 수도 있기 때문에, 물론 이거 안 자빠지게끔 잘 실어주셨거든요. 아무튼 그렇습니다. 이거 내일 내리는 거 마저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날입니다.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근데 부지가 엄청 넓은데? 하긴 뭐 발전소니까 발전 시설 같은 거 다 지으려면은 넓게 짓긴 해야지. 30분 넘게 기다렸습니다.
네.
뭐래, 너 말고. 아니야. 안녕하세요.
뭐예요?
가구.
네?
가구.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와, 이거 완전 복잡해요. 하차하고 있거든요. 근데 여기 길이 좁아, 좁아. 이거 보시다시피 이 야적을 막 이렇게 해놔서 뒤에는 없긴 한데 그 도로 폭이 좁아서 차 돌릴 수는 없을 것 같거든요. 그래가지고 후진으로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후진. 노면 상태가 좀 좋으면 모르겠는데 오늘 또 날씨가 추워가지고 땅이 얼었단 말이죠. 이제 어제 날이 좀 푹할 때 생겼던 이제 그 바퀴 따라 생긴 트레드 따라 그게 얼었어. 진흙이. 그래서 이제 뭐 이렇게 <laughs> 땅이 울퉁불퉁 막 이러니까 안 좋단 말이죠. 근데 거기다가 후진으로 나가야 되는데 저기 코너배기가 아까 들어올 때 보다시피 좀 좁았어요. 집 내리면 축 올라가니까 괜찮을 수도 있는데 잘못하다 바퀴가 빠져버릴 수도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좀 조심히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오늘 오전 다 말렸네. 네, 사장님이 그래도 기다리게 해서 미안하다고 운송료 조금 더 챙겨주신다 그랬거든요. 네, 감사합니다 하고자 이따가 나갈 때 다시 찍어볼게요. 잘 나가야 되는데. 3만원 더 준대, 3만원. 야, 이렇게 양심적인 <laughs> 회사를 만나. 사장님 대박 나시길 바랍니다.
우회전입니다.
처음에 5만원 더 준다는 거야. 그래가지고, 아우, 사장님 그러면 너무 손해가 크지 않냐 그랬더니, 한 3만원 드릴까요? 그랬더니, <laughs> 네. 네. 짐이 그렇게 좋지 않은 편에도 불구하고 금융치료 됐다.